하지 않은 몰도바라는 나라가 있습니다.
몰도바?
몰도바.
예, 몰도바라는 국가가 있죠.
몰도바도 잘 살 것 같은데? 몰디브 옆에 뭐, 틀린가?
몰디브하고 몰도브하고는 전혀 예전에 우리나라 그 이종석인가 어느 분이 이제 몰디브를 가야 되는데 몰도브로 몰도바로 가서 뭐 이제 예, 어떤 선수가 그랬던 이야기를 제가 얼핏 들었던 것 같은데 저도 기억은 정확히 안 나요.
<laughs> 이종 몰도바를 가는데 몰디브를 갔다고요?
예, 몰디브를 갔어야 되는데 몰도바를 간. 그래서 몰도바는 이제 한 천칠백 달러 정도 돼요.
아, 일 인당?
예.
몰도바가, 몰도바가 아마 그 굉장한 산악 지역에 있을 거예요.
음,
그 사이에 이렇게 있는데 또
우크라이나랑 루마니아 사이에.
예.
흑해랑 접할 것 같은데 또 흑해랑도 접하지 않은.
아, 그러네. 그러네.
예, 그러니까 상당히 좀 애매한 이 나라인데 이 나라가 제일 이 유럽에서는 가난한 최빈국이라고 이제 꼽히는 이제 그런 나라고요.
네.
그 다음 나라가
가보고 싶다. 참 가기 힘든 나라다.
장 종료 오 분 전입니다.
이제 알바니아라고 이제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. 알-
알바니아가 그리스 위에, 마케도니아 옆에,
예, 예, 그렇죠.
음, 아드리아해 옆에.
아드리아, 아, 그러니까 아드리아라고 그러면은 얼핏 어디가 위치인지 잘 모르시는데 이제 이탈리아를 생각해 보시고 이탈리아의 오른쪽,
이태리, 이태리 건너편이네. 예.
오른쪽.
예.
예, 동쪽 편 바다가 이제 아드리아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.
그렇지. 이탈리아 구두 굽 있잖아.
음,
구두 뒤, 뒤창.
네.
음,
뒤창에서 쭉 아드리아를 건너면 알바니아.
음.
그렇습니다.
음,
그래서 이제 그쪽을 이제 발칸반도라고 부르죠, 보면은.
네.
예, 그쪽이고, 그래서 아드리아해랑 이제 접하고 이태리랑 이제 접하고 있는데 이 그리스 위쪽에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그리스
그러면 휴, 휴가 때 그리스 가서 놀기도 가깝고, 이탈리아 가서 놀기도 가깝고 좋네요.
저기 못 살지. 저 괜찮을 것 같은데?
괜찮을 것 같죠?
그리스 위쪽에 이탈리아, 이탈리아 옆에.
예. 예. 그래서 이제 위치적으로 보면은 이제 북쪽으로는 알바니아 북쪽으로는 이제 몬테네그로, 코소보 이런 동네들이
예.
음.
있고요.
음,
음,
동쪽으로는 이제 최근에 이제 뭐 그리스도 이제 인정하기 시작한 이제 북마케도니아, 예,
마케도니아.
네.
북마케도니아가 있고, 그다음에 남쪽으로 이제 그리스가 있는, 예,
음.
음,
발칸반도에 있는 나라인데 면적은 한 이만 팔천 제곱킬로미터니까 대한민국보다 작죠, 이제 보면은.
음,
거기가 이제 십만이니까 우리 한 사분의 일보다 조금 큰 나라 이 정도 되는 나라고,
네. 음. 경상남북도 정도 비슷할 것 같은데.
예, 합하면 아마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작네.
예, 인구는 한 이백팔십만 정도 되는, 예, 그런 나라입니다.
음.
작은 나라죠. 예, 작은 나라인데 이 나라 뭐 작다 보니까 이제 수출입 뭐 이런 것도 뭐 규모로 보면 참 아담합니다. 보면은 일 년에 수출 한 구억 달러 정도 하고 수입 한 사십억 달러.
음.
그러니까 무역 적자가 일 년에 삼십억 달러씩 이제 꼬박꼬박 쌓이는, 예, 되게 작은 나라고요.
아니, 그 무역 규모 두백이 안 돼요? 와.
음.
뭐
Made in Albania 뭐 본 적 있어요?
Made in Albania를 보실 일은 특히 아시아에서는 참 없을 것 같아요.
음, 뭘 만들었다 그러지?
자라 이런 거 있지 않을까?
알아요?
어.
의류, 의료원 말씀하시는 거죠?
그렇지. 그 자라 사면은 made in 루마니아니 뭐 이렇게 서유, 이 동유럽에 못 사는 나라들 그런 게 많, 많거든.
예. 예. 예, 최근 들어서, 최근 들어서 이제 textile 이런 쪽으로 이제, 예, 하기는 시작을 했는데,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, 의외로 가진 게 많은 나라예요.
그러니까. 네.
알바니아가요?
예, 의외로 가진 게 많은 나라인데, 큰 삽을 몇 번 드셔가지고, 이게 이제 아직까지 회복이 잘 안 되고 있는, 어, 뭔가 되게 독특한, 어, 그래서 음, 재밌는 나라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.
어.
우리나라하고는 이제 외교 관계를 찾아보니까 구십일 년도에 수교를 했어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이 나라가 원래 공산주의 국가였다가 공산주의 이제 공산주의가 이제 붕괴한 이후에 수교를 했는데 우리나라의 대사관은 없어요.
네.
우리도, 우리도 알바니아의 대사관은 없어요.
없어요?
수교는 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보통 옆 나라, 옆에 있는 큰 나라에 있는 나라가 대신해 주는데 우리나라 같은
음,
외교를 한다 이거죠?
경우는 그리스 대사관이 알바니아까지 같이 관할을 하고 있고요.
진짜 우리랑 안 친하군요.
<laughs> 알바니아는 이제 중국, 예, 주 중국 대사가 이제 한국 대사까지 겸임을 해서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
근데 북한과는 그러니까 친했겠죠, 보면은.
공산주의 국가였으니까.
예, 북한하고는 그래서 사십팔 년에 수교를 하고, 예, 쭉 있다가 구십이 년도에 이제 서로가 어려워지니까 동국경 붕괴 이후에 서로
음,
음,
대사관 문을 닫았어요. 어, 다 닫아가지고 지금 북한 같은 경우는 이제 불가리아의 대사관이 있는데 불가리아가 이제 발칸반도에 있는 여러
음,
음.
나라들을 이제 같이 이제 관할하는 걸로 돼 있고, 예, 그래서 알바니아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 대사가 이제 남한, 북한 다 이제 관할하고 있는 <clears throat> 이제 그런 형태입니다.
알바니아 대사 겸 불가리아 대사.
이 알바니아 국기, 국장이 보통 유럽 국가들은 국장이라고 그러죠. 이제 뭐 국가의 뭐 어떻게 보면은 그 상징 같은, 예, 이런 걸 보고 있으면 독수리예요, 독수리.
네. 음. 아, 심플하네요.
음,
예, 검은, 검은 독수리, 검은 독수리.
쌍대가리.
쌍두, 쌍두는 아니에요.
아니요?
쌍두는, 쌍두는 이제 러시아고, 이제 이 검은색 독수리를 이제 상징으로 하는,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십오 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어떤 뭐 독립투쟁의 어떤 뭐 결과물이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, 자기들 스스로는 이제 독수리의
음, 네. 음,
음,
나라라고 이제 부르는 어떤 그러한 곳이고요.
음,
어, 실제로 보면은 이 지역은, 어, 발칸반도 자체가 되게 산이 많아요.
음,
음, 그렇죠.
그러니까 발칸, 예, 발칸반도가 항상 옛날서부터 파약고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평야지대 같으면 강력한 어떤 나라가 등장할 수 있는데 이 지역은 산이
장 종료 일 분 전입니다.
음,
많다 보니까 골짜기 골짜기마다 이제 뭐 다른 부족, 어, 다른 혈연, 뭐 이런 나라들이 많이 있던 거죠.
음, 음, 그렇구나.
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나의 나라가 형성이 잘 안 되고 또 원래 산에 계시던 분들이 좀 터프하죠.
네.
어, 산에 계시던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좀 고립된 어떤 그런 형태도 많이 있고, 그래서 이제
음,
음,
이 알바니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랑 비슷한 거는 이제 동고 서저입니다. 동쪽이 높아요.
음,
동쪽에 이제 보면 꽤 높은 산들이 많고, 예, 서쪽은 이제 아드리아 쪽으로 이제 쭉 내려오는 거죠.
우리도 비슷하네요. 음,
그래서 동쪽으로 이제 산맥이 있다 보니까 이러면은 이제 얼핏 생각하면 에너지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, 수력 발전에 좋겠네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렇습니다.
음.
전체 전력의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를 그 수력
음. 수력 발전으로.
오, 유리하네.
발전으로, 예, 의존하는, 예. 그리고 이제 제일 높은 산 같은 경우는 북마케도니아 국경 지역에 있는 뭐 코라브산이라는 산이 있는데
정류장이 종료됐습니다.
네.
이천칠백 미터 정도 되니까 꽤 높은 산이죠, 보면은.
오, 이천칠백?
백두산.
우리나라는 몇 미터죠? 우리나라 제일 높은 게 뭐예요? 한라산.
한라산이 이제 천구백구십 미터 좀 넘으니까, 예, 이천 미터 좀 안 되고, 백두산이 삼천 미터 좀 안 되니까
칠백.
네.
백두산, 백두산 정도 높이라고 이제
백두산 정도네요.
음, 산악 지역이네요.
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구릉지가 많아요, 이 나라는.
네.
구릉지가 많다 보니까 농사지을 땅이 아, 예, 아무래도 이제 부족할 것 같고요.
별로 없어요.
그 다음에 이제 북쪽으로도 이제 산악 지역이 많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알바니아 알프스라고, 뭐 알프스라는 지명은 이제 어느 나라나 좀 산이 많으면 다 알프스라는 지명을 붙이는 것 같아요.
네.
우리나라 경상도에 다 뭐,
그렇죠. 영남 알프스라고 있죠.
아, 그래요?
예.
몰라요?
몰라요.
북극 하와이는 알 거 아니에요.
북극 하와이는 알죠?
네, 영남 알프스.
영남 알프스라고 영남 지역에 이제 천, 해발 천 미터 넘는 산들이 쭉 이어진 곳을 이제 등산하시는 분들이 이제 영남 알프스라고 불렀는데 이게 거의 고유명사처럼 돼가지고 저 행정구역이 지금 순간 헷갈리는데 우리나라 그 어떤 지역이
네. 네. 어.
음.
그 지명을 바꿨어요. 알프스 면으로.
진짜로요?
예, 우리나라에서 알프스 면으로 바꿨어요.
던지면 뭐가 확장이 된단 말이야. <laughs> 신 박사님. 내가 그냥 영남 알프스 아무 생각 없이 던졌는데 알프스 면이 있다는 건 처음 알았네.
네, 알프스 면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예,
아, 그래요?
오.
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바꿔가지고 지명을 이제 뭐 바꾸는 일이 많죠.
<laughs> 음.
원래 이제 그 평창 횡계 쪽도 뭐 갑자기 대관령으로 바꾸 대관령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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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꾸듯이
음.
네.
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알프스 면 지금 행정구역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지도 뭐 내비게이션 뭐 이런 프로그램에서 찾아보시면
네. 네.
음.
예, 뜹니다 보면은 뭐 아무래도 이제 관광객 유치나 이런 차원에서 하는 것처럼 그래서 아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알바니아는 당연히 이제 동쪽은 춥고 좀 높고 예 그렇고 해변가는 대신 뜨겁고 일조량도 많은 우리
음.
음.
이탈리아 지중해 어떤 견해 보면 휴양도시 삼기 괜찮은 예 그런 곳이 있습니다.
아드리아해. 음.
알바니아는, 알바니아는 이제 구릉지도 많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호수도 이제 꽤 많은 이제 그런 지역이에요 보면은. 예 그래서 예 경치 좋고요.
경치, 경치 좋겠는데요, 그럼? 산도 좋고, 호수도 있고, 진짜.
좋을 것 같은데.
그 다음에 이제 이 뭔가 구릉지고 해발 고도가 높진 않은데 아마 기후 조건이 묘하게 맞아 떨어져서 그런지 몰라도 이 그 한 이천 미터 정도 되는 산인데 여기 이제 빙하가 존재를 해요.
음. 다 있네, 다.
빙하요?
예, 빙하가 예, 빙하가 존재를 해서 이게 그 최남단.
폭포도 있고, 빙하도 있고.